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lpha Matte를 활용해서 영상 분할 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필요한 데이터가 있는데요. 영상 하단 설명란을 확인해 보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URL 주소를 남겨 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 주셔서 1920에 1080 사이즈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프로젝트 창에다가 불러와 주시고요. New Composition 들어가 주신 다음에 1920에 1080에 30프레임에 duration은 10초로 해서 composition을 하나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toolbar에서요, 박스가 있습니다. Rectangle tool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화면 크기에 맞게 박스 layer가 세팅이 되실 거고요. Fill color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컬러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컬러는 의미가 없고요. 이 박스에 영상을 표현을 해줄 겁니다. 자, stroke는 빼줄 거기 때문에 굵기는 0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ion tool 바꿔주시고 모양 layer 선택해 주시고요. Control D 눌러서 왼쪽으로 빼주시고요. 또 모양 layer 가운데 화면 선택해 주시고 Control D, 자, 오른쪽으로 빼주시고 또 Control D 오른쪽, 또 Control D 오른쪽으로 일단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layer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요. Align 패널 가주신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세로축 정렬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layer들의 순서와 이름들을 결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layer 이름들을 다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 선택해 보니까 저는 첫 번째 layer에 있대요. 바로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자, 1 바꿔주시고 다시 엔터. 두 번째 거 선택해 보겠습니다. 맨 밑에 있대요. 키보드 엔터, 숫자 2 입력해 주시고 또 엔터. 자, 이런 식으로 순서에 맞게 layer의 이름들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중 가면은 또 헷갈리는 부분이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들을 좀 넣어 주시고요. 자, layer 이름에 맞춰서 순서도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녀석들을 가지고 정렬을 시켜놨기 때문에 자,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좀 확대를 해보시면은 검정색 빈 공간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layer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요. Parent link에서 두 번째 layer한테 모두 연결을 해주시고 layer 2번만 선택해 주신 다음에 Align 창에서 세로축 가운데 정렬, 가로축 가운데 정렬 한 번씩 클릭 클릭해서 정확하게 맞춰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ayer 다시 선택해 주시고 Parent link none 처리해서 링크 전부 다 해제를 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얘네들의 위치가 지금 정확한 위치가 아니고요. 이따가 사이즈를 더 변경해 준 다음에 위치를 다시 잡아줄 겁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Null Object layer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상단에 Layer, New, Null Object layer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 있는 layer들을 전부 다 null layer한테 Parent link로 링크를 걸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녀석이 스케일이 작아지고 이동이 되면 같이 따라서 이동할 수 있게 애니메이션을 걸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null한테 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초에 있다가 스케일이 줄어드는 애니메이션을 처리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인디케이터 1초 보내주시고요. Alt Shift S 눌러주셔서 스케일 키프레임 만들어 주시고, 자, 인디케이터 2초로 보내주신 다음에 스케일 값을요 65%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초에서 스케일이 작아지는데 스케일이 작아지면서 이 박스의 사이즈도 같이 수정을 해줄 겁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이 레이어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 자, 검색창에다가 사이즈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각각의 사이즈 앞에 시계 단추를 자, 클릭을 해주셔서 현재 이 사이즈의 키프레임을 넣어주시고, 자, 인디케이터 2초로 보내주신 다음에 정사각형 사이즈를 만들어줄 거거든요. 1080 사이즈로 넣어줄 건데, 자, 지금 앞에 여기 링크 표시 있죠? 사이즈의 링크 표시를 다 풀어주셔서 수정을 좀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1080이라는 숫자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각각의 모두 1080 숫자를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정사각형 사이즈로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얘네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포지션 키프레임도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 1초 보내주시고요. 여기 사이즈 내용 지워주신 다음에 1번부터 5번 모양 레이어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 인디케이터 1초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Alt Shift P 눌러 주셔서 포지션 키프레임 만들어 주시고요. 2초였죠. 자, 인디케이터 2초 보내주신 다음에 각각의 위치를 잡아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잡아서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위치를 해놨고요. 자, 얘는 왼쪽, 자, 얘네들도 왼쪽 이렇게. 네, 전부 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얼라인 창 가서 두 번째 줄에 이 녀석 한번 클릭해서 위치 한번 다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줄어드는 애니메이션이 처리가 될 겁니다. 자, null layer 선택해 주시고요. 키보드 P 눌러 주셔서 포지션 열어 주시고요. 포지션 앞에 있는 시계단추를 클릭을 해 주시는데 인디케이터가 2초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포지션 앞에 있는 시계단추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4초 갈 거예요. 인디케이터 4초 보내주시고요. Null object layer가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다시 null layer 잘 선택해 주시고요. 키보드 U 눌러서 한번 닫아 주시고 한 번 더 눌러 주시게 되면은 스케일이랑 같이 키프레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 두 번째 있는 이 키프레임을 잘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5초 갈 겁니다. 1초 뒤로 인디케이터 보내주시고요. 100% 다시 바꿔줄 거예요. 100% 다시 바꿔주시고 포지션 이동하셔야 됩니다. 이동을 해줄게요. 자, 왼쪽으로 null object의 위치를 좀 변경을 해주시고요. 자, 인디케이터 4초로 다시 보내주신 다음에 2번, 3번, 4번, 5번 레이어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 U 한번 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즈 있죠? 이 세 가지 박스의 크기만 다시 원상복귀만 해주면 되거든요. 굳이 얘네 두 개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화면에 이제 다 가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사이즈 키프레임만 추가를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3, 4, 5번이었죠. 사이즈 왼쪽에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키프레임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사이즈 값에 대한 키프레임을 또 바로바로 처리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인디케이터 5초 보내주시고요. 각각의 1920의 숫자를 와이드 값에다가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녀석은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겠죠. 자, 3번과 4번 레이어 잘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 P 눌러서 포지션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4초로 보내주시고 포지션에 또 키프레임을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번이랑 5번의 키프레임을 처리해 주시고요. 5초 보내주신 다음에 5번은 오른쪽으로, 4번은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 보시면은 일단 이 박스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모든 키프레임의 텐션을 처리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A를 눌러 주셔서 모든 레이어들 다 선택해 주신 다음에 키보드 U 한번 눌러서 닫아 주시고 한 번 더 눌러 줄게요. 키보드 U 그러면 모든 키프레임들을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서 여기 있는 키프레임들 전부 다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 F9번 눌러 주셔서 Easy Ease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키프레임들만 이렇게 한 줄씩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전체 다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velocity 들어간 다음에 여기 숫자를 수정하게 되면은 가장 최근에 선택한, 가장 마지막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 요 녀석만 수정이 되어 버리기 때문에 한 줄씩 포지션, 스케일, 사이즈 각각 따로따로 다 전부 다 선택을 해주셔야지 이 velocity가 잘 적용됩니다. Null Object의 포지션 이름 선택해 주시면은 포지션의 키프레임들을 전부 다 선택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velocity 들어가 주시고 influence 값을 70%, 여기도 70%. 오케이. 자, 스케일 이름 클릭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velocity 여기서 70%, 이쪽에도 70% 넣어주시고 오케이. 자, 모든 키프레임에다가 똑같이 influence 값을 70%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의 텐션 값이 처리가 되어서 훨씬 더 재밌는 애니메이션으로 처리가 될 겁니다. 자, 하나같이 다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70%로 다 바꿔놓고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전부 다 훨씬 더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으로 처리가 되실 겁니다. 자, 인디케이터 0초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화면에 사용할 영상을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 이게 지금 두 번째 박스잖아요. 2번 박스 위에다가 올려놔 주신 다음에, 자, 링크를 2번 레이어한테 걸어 주시고요. Alpha Matte 들어가 주신 다음에 2번한테 똑같이 Track Matte에서 걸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 영상 또 다른 거 가지고 들어오시고 이 영상과 왼쪽에 있는 영상 선택하신 다음에 Align 패널 가주시고 왼쪽 정렬, 레이어 순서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는데 정리를 해주셔야 나중에 수정하실 때도 알아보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Parent Link로 1번한테 걸어주시고요. Track Matte 이 녀석도 1번한테 걸어주시고, 자, 세 번째 영상 여기다가 잘 맞춰주시고, 저는 현재 박스가 영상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Align 패널 가주신 다음에 오른쪽 정렬 한번 눌러줘가지고 정렬을 이쁘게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순서 또 잘 맞춰주시고요. 자, 6번 영상 레이어를 3번 모양 레이어한테 Parent Link 걸어주시고 Track Matte, Alpha Matte로 걸어주시고, 네 번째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가지고 들어오시고요. 영상이나 박스 잘 선택해 주신 다음에 Align 정렬 잘 시켜주시고, 레이어 순서 마찬가지로 잘 맞춰주시고 Parent Link랑 Track Matte 4번한테 잘 연결해 주시고, 자, 마지막 영상도 잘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정렬 잘 시켜주시고 레이어 순서 잘 맞춰주신 다음에 Parent Link 잘 걸어주시고 Track Matte도 5번한테 잘 걸어주시고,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갤러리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수업은요, Luma Matte를 활용해서 글자가 잉크 번지듯이 화면에 나타나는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